네, 오늘 영상에선 사실상 공식으로 공개됐다고 봐도 무방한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메인 라인업과 코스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이미지는 둠스데이의 주요 촬영이 마무리됨과 동시에 촬영 스태프 크루에게 제공된 굿즈에 대한 것으로 마블이 공식적으로 발표하거나 티저 이미지, 영상을 공개한 건 아니지만 실제 크루 멤버에게 배포한 굿즈라는 점에서 그 구성과 코스튬 디자인의 신뢰도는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굿즈는 유기농 면과 재활용 폴리에스터로 제작된 스몰 사이즈 친환경 가방인데 이는 메이크업 헤어 담당 스텝인 조반나 폰치가 받은 것이라고 적혀있으며 가방 앞면을 자세히 보면 둠스데이의 주요 캐스트 멤버가 하나하나 자수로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구성을 조금 더 살펴보면 첫 줄엔 닥터둠, 리드 리처드, 버키, 옐레나, 매그니토, 비스트, 고스트, 두 번째 줄엔 토르, 수스톰, 슈리, 레드가디언, 프로페서 X, 사이클롭스, 호아킨 팔콘, 세 번째 줄엔 샘틴, 싱, 샹치, 음바쿠, 갬빗, 나이트크롤러, 센트리, 마지막 줄엔 앤트맨, 조니, 로키, 네이머, 미스틱, 존 워커, 프랭클린 이렇게 총 28명의 캐릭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기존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멤버들, 예를 들어 로키, 샘틴, 갬빗 등은 넘어가고 새로운 복장이 눈에 띄는 멤버를 살펴보면 닥터둠은 망토를 고정하는 장식이 양쪽 모두 각기 다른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이는 지난 상하이 엑스포에서 공개됐던 캡틴 마블과 토르의 힘을 흡수한 듯한 디자인의 갑옷과 일치하는 것으로 보이죠. 또한 판포 멤버들은 리드를 중심으로 아래 4칸을 차지하고 있는데 대부분 기존 유니폼 위에 영구복 스타일의 자켓이나 조끼를 걸친 걸 볼 수 있어 작중 실험실, 실내 활동이 강조될 것임을 암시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토르 라그나로크와 인피니티워 당시의 단발머리로 돌아왔으며 금색 흉부 장식이 추가된 모습이고 사이클롭스와 미스틱은 원작 코믹스에 충실한 코스튬을 착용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다만 프로페서 X는 애니메이션이나 닥스 2편에서 보여준 노란색 hoverchair 대신 일반적인 은색 휠체어에 탑승해 있는 모습이고 매그니톤 일부가 가려져 있어 확실하진 않지만 엑스맨 3부작 당시 착용했던 붉은색 코스튬을 입은 걸로 추정됩니다. 또한 비스트는 더 마블스 쿠키 영상 속 모습과는 달리 랩코트 한 장 걸치지 않은 일명 자전거 바지만 입은 전준트 스타일의 복장인 걸 유추할 수 있고요. 이러한 점을 미루어 보면 같은 엑스맨이라고 해도 각자의 설정과 출처가 제각각인 느낌을 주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번 둠스데이가 모든 멀티버스의 종말을 다루는 작품이 될 것이며 이미 데드풀 3편에선 수많은 버전의 엑스맨 유니버스가 등장하기도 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번 둠스데이에 등장하는 엑스맨들은 서로 각기 다른 유니버스에서 앵커 비잉을 맡아왔던 대표가 되는 프라임 버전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다음으로 이전엔 다소 와일드했던 네이머와 음바쿠가 이번엔 기품이 느껴지는 케이프와 코트 스타일의 코스튬을 입고 있는 게 눈에 띄는데, 이를 통해 음바쿠는 멀티버스 중 하나에서 와칸다의 왕이 된 버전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네이머는 원작에서 수에게 호감을 품는다는 설정을 반영해 이를 다분히 의식한 OOTD로 등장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는 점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이미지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인물은 바로 오른쪽 하단의 프랭클린이었는데, 언뜻 보면 원작 코믹스 속 리드의 딸 발레리아로 착각할 정도로 여자아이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이를 보며 예전부터 꾸준히 주장해왔던 꿈은 멀티버스의 다른 나를 보는 창이라는 닥스의 대사를 기반으로 한 멀티버스에 대한 가설이 떠올랐습니다.
Dreams are windows into the lives of our multiversal self.
즉 인피니티워 당시 토니가 모건을 낳는 꿈을 꿨던 게 실은 멀티버스의 나라고 할 수 있는 엔드게임의 토니가 모건을 낳았던 걸 본 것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Last night, I dreamt we had a kid. So real. We named him after your eccentric uncle. What was his name?
Right.
Morgan. Morgan.
이렇게 되면 인피니티워와 엔드게임의 토니가 각기 다른 멀티버스의 변종 관계였을 수도 있다는 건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인피니티워에서 토니가 봤던 모건은 him, 즉 남자아이였다는 겁니다.
Last night, I dreamt we had a kid. So real. We named him after your eccentric uncle. What was his name?
Right.
Morgan. Morgan.
개인적으로는 둠스데이의 둠이 토니의 변종의 가능성 혹은 어떻게든 토니와 밀접한 연관성을 지닌 인물로 등장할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는데, 소문에 따르면 닥터둠은 인커전으로 가족을 잃게 되면서 멀티버스의 질서를 바로잡겠다는 사명을 가지게 될 수 있다고 하죠. 따라서 이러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인피니티워 당시 토니가 봤던 모건을 낳는 꿈은 엔드게임의 토니를 본 게 아니라 멀티버스에 존재하던 또 다른 변종인 닥터둠이 되는 미래를 보았던 것이고, 해당 멀티버스에선 둠이 될 예정이었던 토니가 낳은 아이가 남자아이인 모건이었을 수 있다는 거죠. 흥미롭게도 엔드게임에 등장했던 모건 또한 중단발에 곱슬기가 있는 헤어스타일이었는데, 이번 굿즈에 그려진 프랭클린 또한 매우 비슷한 인상을 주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멀티버스의 변종들은 대체로 외모가 상당히 흡사하게 묘사되는 경우가 많고, 판포 새로운 출발의 쿠키 영상에선 둠이 프랭클린을 납치하는 장면이 등장했었죠. 따라서 인커전 과정에서 모건을 잃은 둠이 프랭클린을 납치해 마치 모건과 닮은 또 다른 아이처럼 여기며 키우고 있는 것일 가능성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둠스데이의 주요 촬영이 마무리된 시점이기 때문인지 토비 맥과이어의 스파이더맨, 와칸다 포에버에 등장했던 네이모라, 그리고 갬빗의 분장 이미지 등이 온라인에 떠돌고 있기도 한데, 요즘은 AI를 활용한 페이크 이미지가 범람하는 시대인 만큼 이러한 이미지보단 공식에 준하는 신뢰할 수 있는 출처의 자료부터 주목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 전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